안녕하세요. 리마인드 피부과 원장 신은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정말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. 바로 우리 리마인드 피부과 유튜브 구독자가 드디어 10,000명을 넘었습니다. 지금은 2만 명을 넘었습니다. <laughs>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만 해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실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DM이나 병원에 내원하셔서 이 주제도 다뤄주세요, 이 시술 궁금해요 라고 지인처럼 또는 가족처럼 친근하게 이야기해 주시는 걸 보면서 유튜브 하길 잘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좀 더 가까이 소통하는 시간을 준비해 봤는데요. 바로 구독자 1만 기념 Q&A입니다. 이렇게 정말 다양한 질문들이 도착했어요. 오늘은 이 질문들 중에 몇 가지를 뽑아서 솔직하게 친근하게 답변 드리려고 합니다. 가볍게 커피 한 잔 마시는 느낌으로 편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첫 번째 질문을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. 너무 어렵네요. 유튜브 콘텐츠 중에 제일 좋아하는 영상이 뭐세요? 일단은 리프테라와 울세라가 나왔던 영상이 제일 조회수가 높았던 것 같고요. 제가 기억이 남는 거는 아무래도 처음 찍어본 브이로그가 아닌가 싶습니다. 처음에 브이로그를 찍어보는데 너무 민망하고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도 조금씩 찍고는 있지만 아직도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거를 보면요. 1년에 딱 한 번 시술을 받을 수 있다면 어떤 걸 하시겠어요? 근데 정말 딱 한 번만 한다 하면 써마지를 받을 것 같아요. 300, 600, 900샷이 있는데 어차피 한 번밖에 못 하니까 한껏 900샷으로 <laughs> 얼굴 전체를 받아볼 것 같습니다. 이제 다음 질문. 이거는, 아이고야. 이거는 너무 귀여운 질문인데 누가 썼는지 알 것 같아요. 다낭에 언제 놀러 올 거예요? 이 친구가 제 친구의 아들인데 지금 다낭에 살고 있거든요. 시완아, 다낭에 한 1년 정도 있다 놀러 갈게. <laughs> 그리고 다낭에 피부과 차릴 생각은 없으세요? 라고 질문 줬는데 이모가 양재동에 있는 피부과를 건사하는 것도 힘들어. <laughs> 노력해볼게. 네, 귀여운 질문이죠. 그 다음 질문은, 이거는 남자분이 주신 질문인데, 여드름 관리 방법 및 흉터가 생겼을 때 홈 care 치료법 알려주세요. 가장 기본적으로 집에서 하는 홈 케어에서는 non-comedogenic, 그래서 여드름을 덜 일으키는 화장품들을 주로 쓰고요. 그리고 또 여드름이 많이 나시는 분들 중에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, 나는 유분이 너무 많으니까 로션은 안 바를 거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로션을 그렇다고 아예 안 바르시면 유수분 밸런스가 깨져서 더 여드름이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안 좋은 행동이고요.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여드름이 났을 때 안에 박힌 여드름들이 많을 수 있는데, 그거를 그냥 방치하고 계시면 거기에 또 염증이 들어가서 곪는 화농성 여드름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, 그렇게 짤 여드름이 많이 생기면 피부과에 방문하셔서 좀 관리를 받아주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흉터가 생겼을 때 치료법. 일단은 여드름 흉터건 어떤 흉터건 간에 처음 생겼을 때 초기에 치료를 해주는 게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여드름 흉터가 좀 생긴 것 같다 하면 바로 피부과에 방문해서 자국 치료인지 흉터 치료인지를 확인을 해서 그거에 대해 맞춰서 치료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뭐 만약에 자국 치료라면은 이제 바르는 약으로도 가능할 수 있고 그냥 간단한 관리만으로도 가능할 수 있으니까 한번 피부과에 내원해서 선생님이랑 상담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분은 누군지 알 것 같아요. <laughs> 항상 밝은 모습으로 와서 관리를 받으시는 분인데, 꾸준히 받으면 좋다 하는 관리 추천해 주세요. 20대 후반에서 30대. 일단은 저는 기본적으로 늘 말하지만 미간 같은데 인상을 쓰면 미간 보톡스는 꼭 맞으라고 말씀드려요. 주름이 너무 깊어지면은 그때는 치료가 더 힘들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것은 보톡스가 있고요. 뭐 1년에 한 번 정도 리프팅 레이저, 좀 많은 샷이 아니더라도 심부볼 처지는 쪽 그리고 아래턱 처지는 쪽을 리프팅 레이저를 받아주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개의 질문을 해주셨는데요. 선생님의 MBTI가 궁금해요. 저는 I랑 E는 항상 좀 왔다 갔다 하고요. 그러니까 거의 반반? 그리고 STJ, 좀 극 T이고요. <laughs> 네.
극티 맞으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아, 박명수 MBTI랑 똑같대요.
<laughs> 아, 그런가요? 아, 좋은 거겠죠? <laughs> 그리고 이제 극 J예요. 계획이 안 짜져 있으면 불안해요. <laughs> 그래서 ESTJ, ISTJ 그렇습니다. 네, 이렇게 여러분께 받은 질문들 하나하나 읽으면서 참 감사한 마음이 컸습니다. 병원에서 조용히 포스트잇 붙여주신 분들, 귀여운 질문 남겨주신 분들, 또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까지 모두 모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혹시 오늘 영상에 나오지 않았지만 이런 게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은 짧은 내용이라도 좋으니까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늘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위해 우리 오래오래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